살짝만 웃어보고 고개 이쪽으로 살짝만 돌려볼래요?
그리고 윈터처럼 안 나오면 죽여버리겠다고요? <laughs> 버퍼가 다 차고 안 찍히고 있었네? 잠깐만.
에?
자, 반갑습니다. 최마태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경복궁이고요. 경복궁에 왜 왔냐?
포토배틀 또 찍으러 왔습니다.
오랜만에 뵙네요.
준비해 왔어?
아니, 이런 건 자연스럽게 나와야 돼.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촬영하게 된 사연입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그거 했잖아요. 2화 때인가? 스마트폰 필름 카메라 미러리스 했는데 그 댓글로 뭐라고 했냐면 뭘 이렇게 병신 같은 스마트폰 데리고 왔어 왜 싸움 붙이냐, 플래그십 다 가져와라 해가지고 플래그십을 가져왔습니다. 그냥 갤럭시 S23 울트라고요. 이게 현존 최강이거든요. 그리고 필름 카메라도 그때 무슨 필름 카메라 처음 쓰는 사람한테 수동 카메라를 주냐라고 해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필름 카메라 중에 최강 들고 왔습니다.
<laughs> 아, 그래도 잘 찍었는데?
펜탁스 645 N2고요. 이거보다 좋은 필름 카메라 없다 봅니다, 별로. 그리고 미러리스도 최강급을 들고 왔어요. 이번 편도 마찬가지로 모델분이 골라주시면 돼요.
카메라를 잘 몰라서
저희한테 이거를 누가 잘 찍어줄 것 같은지 보면서 주시면 돼요. 뭐였으면 좋겠어요?
핸드폰만 아니면 좋겠어요.
핸드폰 아니어도 되죠.
저도요. <laughs>
필름 카메라 먼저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까볼게요. 시작.
나 또 필름이야? 아, 폰카 좋아요, 형님.
폰카 좋아요.
바꾸실래요?
폰카 좋아요.
눈은 마주치고 다녀야죠.
폰카 좋아.
아, 네, 괜히 까불었네요.
서브 미션으로는 서촌 나온 사진. 서촌 하면 어떻게 찍을 거예요?
일단 몰래 찍는 게 낫지 않아요? 북파 공작원 느낌으로? 청와대 때문에 높게 못 찍는 거잖아.
이거 논란이 되겠는데? <laughs>
원래 찍는 거 좋아한다?
아, 몰래, 아, 아니.
그리고 모델분 오셨으니까 이제 모델분이 가장 이쁘게 나온 사진. 그리고 나머지 한 개는 로우 앵글.
로우 앵글?
로우 앵글?
내가 또 로우 앵글 한 번도 안 찍어봤는데.
어떠세요?
떨려요.
갑자기 DM 받아가지고.
맞아요. 제가 DM 해가지고 감사해요.
맞아요. 저 오랜 구독자였는데 갑자기 DM 받아서.
좀 보고 시작해도 되나요?
아, 네, 2분 드릴게요.
근데 이거 그냥 셔터 누르면 아, 안 켜져 있구나.
반셔터 누르면 AF 돼요.
여기서 시작하면 안 되겠는데?
아, 여기 뭣도 없는데?
<laughs> 여기서 시작하면 안 되겠는데?
필름 카메라에 그걸 다시 보여주세요.
시인님이 제일 마음에 들어 하셨잖아요, 사진.
근데 그건 그냥 시은님이 예뻤던 거라. <laughs> 제가 잘 찍은 것보다 시은님이 예뻤던 거라.
시작.
이쪽으로 와보실래요? 여기 한번 서보실게요. 조금만 저 풀 쪽에 조금만 붙어볼게요. 그냥 가운데 여기 보고 손 잠깐만 풀어보고 손 한번 약간 이렇게 해보실래요? 네, 좋아요. 좋아요. 하나, 둘.
아, 이거 사진 못 보지? <laughs> 이쪽으로 와보실래요? 이렇게 앉아서 약간 손 이렇게 한번 적셔보고 계실래요?
와, 이쁘다.
이쪽 보고
<laughs>
살짝만 웃어볼게요. 좋아요. 서촌다운 사진이 뭘까? 저기 돌담길 한 번만 갈게요. 아, 횡단보도가 없는데? 잠깐 여기 서 계셔보세요. 조금만 이쪽으로. 사람들 지나가면 찍을게요. 하나, 둘. 약간 이런 식으로 옆쪽 한 번만 봐보실래요?
2분 남았어요.
그 상태로 여기 살짝만 보고. 좋아요. 하나, 둘. 좋아요. 햇빛 들어오는 데 가자.
아, 왜 이렇게 또 뛰어?
여기 앉아보실래요? 손 이쪽으로 뻗어보실래요? 좋아요. 하나, 둘.
1분 남았어요, 1분.
이렇게 손 내민 사람한테 손 이렇게 얹는다는 느낌으로 해볼게요. 아니면 그냥 아예 이렇게 뻗어볼래요? 살짝만 웃어보고 고개 이쪽으로 살짝만 돌려볼래요? 왼쪽 얼굴이 더 낫다 하셨나요? 그러면 반대로 가서 다시 이렇게 한 번만 뻗어볼게요.
현주님 40초, 40초.
하나, 둘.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찍을게요. 몇 장 남았냐?
20초 남았어요, 20초.
한 번만 더 찍을게요. <laughs> 좋아요? 그 방금처럼 한 번만 다시 웃어볼까요? 좋아요? 하나, 둘.
15초, 10초, 9초.
한 번만 더.
4, 3, 2, 1.
하나, 둘. 한 번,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끝. 타임 해제.
아, 배 아파. <laughs> 잘 나온 것 같은데요?
한번 열어서 보면 안 돼요?
잠깐만요. 이거 사진 보는 버튼이 어딨죠? <laughs>
어떠셨어요?
너무 더워요. 힘들어요. <laughs>
너무 많이 뛰었어.
처음부터 이렇게 땀 흘려도 괜찮은 거죠?
저는 괜찮죠.
아, 네.
전 찍었으니까.
저희 다.
<laughs>
자, 저는 미러리스의 명예를 걸고 딱 햇빛이 들어오네요.
와, 미쳤어. 지금 빛 너무 이뻐.
와, 미러리스가 대세라는 걸 하늘도 알려주고 계시죠? 왼쪽 얼굴이 잘 나오신다고요?
네, 왼쪽.
그리고 윈터처럼 안 나오면 죽여버리겠다고요?
<laughs> 살짝. <laughs>
시작! 일로 오십시오. 여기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하나, 둘, 셋. 오케이.
지나가셔도 돼요.
하나, 여기로 오세요. 약간 저는 아무래도 쥐는 것처럼. 여기 보시고 너 못 잡지 이거? 한 왼쪽 다리 약간 이렇게 세워볼게요. 이런 느낌. 하나, 둘, 셋. 여기 한 번 보시고 웃으세요. 좋아요. 하하. 오케이.
1분 30초 남았어요.
헐. 여기 오픈했잖아요. 오픈하니까 다 들어간다 하면서 약간 이런 느낌. 여기 보세요. 한 번 더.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good. 나 보고. 너도 오고 싶지? 이런 느낌. 좋아요. 앞에 보시고 여기 보시고 한 발 더 앞으로 여기로. 좋아요.
50초.
하는 걸리겠지 몰라. 버프가 다 차고 안 찍히고 있었네. 잠깐만.
에?
아, 큰일 났다. 잠깐만.
다 안 찍힌 거 아니에요?
아니,
캐논 여기서 멸망하는가.
25초,
연사를 너무 빠르게 했어 나. 반대로? 몸 반대로?
10초, 9, 8, 7, 6, 5, 4, 3, 2, 1, 끝!
아, 이렇게. 눈만 여기 보시고. 좋아요. 아, 연사를 너무 빠르게 했어. 나 SD카드 끼워가지고 CF Express가 아닌 걸 깜빡했어.
기분 어떠세요?
어떠셨나요?
너무 더워요.
마태님 몇 장 찍었어요?
1000장.
저 11장 찍었어요. <laughs>
100배 찍었네, 100배.
괜찮으세요?
네.
왜 저 빨리 걸었어. 안 뛰었어요.
아, 근데 다리 길이 차이가 다리 길이가 이렇게 나잖아요.
찍은 거 보면
자, 그 다음 스마트폰 갤럭시 S23 울트라.
최고의 핸드폰이죠.
네, 스마트폰의 특성을 다 살려주세요. 스마트폰만이 할 수 있는 것. 미러리스 따위 필요 없다. 보여주세요.
24mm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작. 여기 한 번만 앉아주세요. 이렇게 앉은 다음에 이렇게 다소곳이 하나, 둘, 셋. 여기 보실게요. 핸드폰 이게 23이 좋은 게 광각이 진짜 잘 돼 있어가지고. 고개 살짝만 들게요. 밀어. 이동할게요. 여기서 한번 이렇게 한번 보는 듯이 머리 한 번만 정리 부탁드려요. 네, 나이스. 여기 왼쪽 볼에 붙은 거 머리카락 한 번만 떼주세요. 제가 한번 10배 좀 보여드릴게요. 아니요, 그대로 그대로. 아까 그 장세 그대로. 10배도 진짜 잘 나와. 네, 여기를 이제 보실게요. 아까 현주님이 했던 것처럼 앉아서 이렇게 구부린 다음에 쳐볼게요. 옷 안 젖게 조심하세요. 다 비켜주세요. 하나, 둘, 셋. 핸드폰에서만 느낄 수 있는 왜곡감이 있거든요. 여기 렌즈 볼게요, 한번. 살짝. 귀 살짝 넘기듯이. 네. 그런 다음에 그 자세 그대로 쳐볼게요. 둘, 셋. 여기 아까 꽃 하나가 이쁜 게 나 있더라고요. 여기 잡고 이거 뽀뽀하는 듯이 이렇게 한 번만. 입술 우 한 번만. 잠시만, 마지막. 아, 끝! 다 찍었어.
끝?
건졌어, 건졌어.
오케이.
예.
핸드폰 광각 느낌 너무 좋아.
그러니까 핸드폰 좋다니까. 부럽다.
그러니까
아, 갑자기 혈압 확 받네.
<laughs>
스마트폰 미러리스 필름 카메라 2차전 잘 끝냈습니다. 만족하십니까?
그때보단 더 나은 것 같아요.
응.
무려 그때보다 2배를 더 찍었어요. 그때 6장인가 7장인가 찍었으니까.
스마트폰 이겨야지. 명예가 있는데.
한번 투표하실래요? 커뮤니티 투표해서 치킨 사기? 진짜 우리 여기 있는 사람들.
누가 누구한테 사주는데요?
아, 여기 출연진들 치킨.
아,
전부 다 쏘기?
응.
오케이.
한번 회식.
자, 그러면은 보정으로 뵙겠습니다. 필름 잘 났던데?
그러니까 아니 근데 그거 찍는 소리가 너무 좋던데요?
맞죠?
네, 손맛이. 아, 이 소리가
와,
필름 카메라 사진 보겠습니다.
이 정도면 근데 디지털이야.
이 필름 뭐예요?
슬라이드예요. 그래서 이건 실물이 있습니다.
지금 있어요?
지금 없어요.
아,
아직 보충으로 못 가서.
우리 오늘 받아올 걸. 아, 오늘 다녀왔던데.
그니까 그 망사님에 있는데.
아, 그거 받아올 걸. 아.
말하지.
아, 말을 하지 나한테 간다고.
아.
<laughs>
<laughs> 이거 보면 그냥 디지털 같아요.
완전.
그래.
아, 근데 이거 사진 받고 제가 느낀 게 이 정도로 나오면 필름 찍어도 되겠다.
그래.
네.
아니, 다들 이제 필름을 안 써보신 분들이 필름 사진은 구릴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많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사실. 필름 깨끗합니다.
가장 행복한 남자. 사진 그거 보셨잖아요. 아, 그거 진짜 자세히 보면 엄청 디테일해가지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색도 너무 이쁘게 나와갖고
아, 소니보다 피부톤 잘 잡는데?
아니, 소니 유저 아니야?
아니.
이 정도면 보정도 안 해도 되니까 필름 찍어도 돼.
진짜 잘 나왔다.
그냥 돈 내고 보정 다 남이 대신 해준다 생각하면 이 정도면 필름 찍을만 하지 않나 싶어요.
맞아. 근데 이거 핀이 약간 나갔더라고요.
네. 근데 이거는 제 잘못 아니에요. 다 오토잖아요.
아, 그렇죠.
제가 설정한 거는 노출 보정값밖에 없어요. <laughs> 들인 고생에 비해 결과물도 잘 나오니까 이래서 비싼 거 쓰나 싶기도 하고. 제가 이날 진짜 셔터 싸게였거든요. <laughs> 진짜 <laughs> 진짜 누른 거밖에 없는데 너무 색도 잘 잡고 노출 보정도 다 정확하게 들어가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셔터를 왜 싸요?
이게 서천 관련된 사진으로 찍은 건데 이것보다 이 다음 사진이 잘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살짝 나간 것 같은데?
좀 나가긴 했어요.
살짝 나갔어.
아, 근데 이건 감성이지.
흐린 날에 찍은 거 치고도 노출도 굉장히 잘 맞았고 딱 여름에 푸릇푸릇한 느낌도 잘 나고.
로우 앵글.
네, 로우 앵글인데
로우 앵글이,
연사를 갈겼죠? 딱 아웃 포커스도 잘 되고 머리카락 결도 살아있고.
네, 이것도 초점도 잘 맞았어요.
레전드야. 아, 근데 저 아쉬운 거. 보케가 <laughs> 모양이 살짝 레몬 보케가 좀 못생겼는데?
괜찮은데? 이 정도면 괜찮은데?
아, 근데 전 사진 보면 좀 구부러진 게 많어.
근데 올드 렌즈들은 다 그래요.
아, 그것도 감성인가?
아니, 저는 저렇게 보케 크기나 모양은 신경 안 써갖고 저것도 이쁜 것 같아요. 저 솔직히 회오리 보케만 아니면.
난 회오리를 제일 좋아하는데?
응?
아, 그래요? 아, 저 회오리 보케 보면 약간 눈 아프고 멀미 나갖고.
난 그게 좋은데?
그래요? 보정 안 해도 되는 게 너무 좋다. 솔직히 요즘에 사진 찍는 건 다 좋은데 저 보정하는 거 원래 색 보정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맞아. 네.
근데 이게 쌓이면 귀찮아갖고.
맞아. 스트레스야, 스트레스.
네.
사진 또 언제 주냐고 사람들은.
맞아, 맞아, 맞아. 돈만 있으면 필름 카메라 좋다.
자, 다음은 미러리스였죠? 아, 개인적으로 미러리스의 그 특징을 좀 살려주고 싶었는데 나 조류기를 다 쪼여 찍었더라고.
그러니까?
미러리스의 장점이나 아니면 특징이 뭔데요?
제대로 나온다.
설명하시죠.
뭐든지 컨트롤할 수 있다.
커.
왜냐면 스마트폰은 컨트롤이 어렵잖아요.
맞지, 맞지.
근데 애초에 버튼이 없으니까 힘들잖아. 다 터치해야
맞아,
아, 맞아.
되고.
그거 진짜 힘들어요.
맞아, 맞아.
근데 카메라는 손을 쥐었을 때 그립감이라던가 셔터가 애초에 따로 있기 때문에 그게 편하잖아요. 딱 이거 미러리스가 이제 스마트폰처럼 쉽게 찍을 수도 있고 필름 카메라처럼 보정을 제대로 하면 감성적이게 할 수 있잖아요.
맞아.
뭐든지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필름처럼 보정해봤어요. 그래서 손도 필름 느낌도 내고 이게 다 할 수 있습니다.
필름 느낌 대박인데?
미러리스. 이게 이제 서촌
아.
어떤 느낌?
같은 거 느낌 나죠?
이것도 약간 필름 느낌이네요.
근데 필름 느낌인데?
그렇죠. 흐린 날 필름을 찍으면 이렇게 나온다는 생각을 하고 보정을 했어요.
근데 이거 약간 저랑 주제 바뀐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오히려 필름이 디지털처럼 나왔는데?
필름이 디지털처럼 나왔나?
이게 문제야.
<laughs>
모든 사람들이 다 디지털은 필름으로 가려고 하고 필름은 어떻게든 잘 나오니까 디지털 같아 보이긴 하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굳이 필름 카메라를 안 사고 미러리스 사도 필름처럼 보정하는 법이 이미 많아요.
맞지?
지난번에도 막 했잖아 우리. 요즘 어플리케이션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쉽긴 한데 그 필름의 감성이 없긴 해.
맞아.
왜냐면 힘들잖아, 내가 나중에 해야 되잖아.
아, 맞아.
아, 필름은 돈만 내면 된다.
그렇지. <laughs>
<laughs>
돈이면 돼. 안 되면 돈이 부족한 것 뿐이고.
맞지, 맞지.
안 되면 많은 돈이 있으면, 너무 많은 돈이 있으면.
행복은 돈으로 살 수 있다?
슬라이드도 연사되는 카메라로 다다다다당 찍으면 그냥 디지털이랑 똑같아요. 근데 그 어마어마한 돈이 필요할 뿐이지.
이건 완전 진짜 미러리스 느낌 나긴 한다.
맞죠?
네.
딱 선명하니?
화질 엄청 좋은 스마트폰으로 찍은 느낌도 나고.
저는 느낀 게 색감이 이렇게 안 나와. 절대 스마트폰은.
스마트폰은 솔직히 기본 카메라로 안 쓰잖아요. 스노우는 기본 카메라가 아니잖아요.
여러분, 이게 여친 있는 사람들과 없는 사람의 차이입니다.
<laughs>
기본 카메라가 최고예요.
모서리예요? 아니잖아.
<laughs> 모쏠인데요?
진짜요?
네.
연락 주세요.
연락 주세요.
<laughs>
네, 방송 꺼봐 잠깐만. <laughs> 근데 로케도 한몫했다.
이거 진짜 잘 나왔다.
그래서 이거를 좀 찍었는데 제가 그때 다 전부 다 F8로 찍었더라고.
네. 밖에 그 좀 뒤에 날아가는 게 없긴 한데, 근데 좋은데요?
이 로케가 나와서 더 좋다.
그래서 제 생각엔 이거는 약간 필름 카메라 중에 자동 카메라들이 있어요. 그것처럼 나왔어. 또 넓게 찍은 거.
로우 샷?
네, 그냥 이렇게 줌하면서 찍으면 다 맞다고.
아, 그 편하겠네.
네, 요즘 미러리스들이 줌하면서 찍어도 다 맞아요. R3가 이제 내가 보는데 초점 맞잖아요.
아, 맞아 맞아.
보고만 있으면 초점 맞아요.
Eye tracking. Eye tracking.
700만 원이라는 거.
<laughs>
값한다. 솔직히 사진 하는 사람들이면 700만 원이면 한번 눈 확 감고 한번 지르면 되잖아요.
여차하면 뭐 빌려서 써봐도 되니까.
이건 나갔는데? 피부 다 나간 거 아니에요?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안 나왔잖아.
노출 오버 아니야?
아, 이건 이제 필름 카메라처럼 한 거죠.
어.
필름 느낌 보정할 때는 다이나믹 레인지를 넓다고 생각하면 안 돼.
아, 맞네.
그래서 저는 요즘에 이런 느낌 보정 되게 좋아해요. 요즘에 제가 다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피부톤 날리는 식으로.
그리고 스노우에서 인기 필터 중에 과노출 필터가 있어요.
여친 없어서 모른다니까.
모르시죠?
<laughs> 모른다니까.
모르시죠? 그래서 미러리스 특징 좀 살린 편인 것 같다. 자, 이제 스마트폰으로도 할 수 있다.
할 수 있죠.
뭘 할 수 있습니까?
찍을 수는 있어요. <laughs> 잘 나온다는 보장.
뭘 찍죠?
뭘 찍는데?
아, 버튼은 누를 수 있어 당연히.
<laughs> 이거는 너무 광각인데?
넘어가죠.
이거 발이 머리보다 크게 나왔는데?
아이, 이게 근접해서 찍은 거.
<laughs>
은근 날라가요 뒤에도.
날라갔다고요?
<laughs> 아이.
그 주먹이 날라가요 이렇게.
<laughs>
눈을 개슴츠레 뜨면 날라가나요?
그러니까 개슴츠레게 가야 돼.
<laughs> 근데 귀엽게 잘 나왔다.
큰일 났는데?
<laughs> 왜?
왜 사진 보정 안 했어요?
알았어요.
근데 왜 큰일 났어?
근데 보정한 거랑 그러니까.
우리 두 사진 보니까 큰일 났어? <laughs>
아, 그래? 아, 이게 로우 앵글.
아, 이거 잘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만약에 이제 여친 사진 이렇게 찍어줬으면 맞을 것 같은데?
100점이지. 어?
<laughs> 아니 얼굴이 잘 안 나왔잖아.
아, 이건 크롭해서 확대하면 되는 거지.
그러면 이렇게 찍는 의미가 없잖아요.
맞아.
배경을 보여주려고 찍은 거죠. 여기가 그 서촌 이쁜 카페 느낌을 내고 싶어서 이거는 솔직히 광각을 제가 생각하기에는 1.9대 1대 1로 영화같이 하면 더 이쁠 것 같아요.
아, 크롭해서?
예, 크롭해서. 근데 이렇게 왜곡 없이 이렇게 가운데만 몰아서 모델 찍으면 스마트폰으로도 충분히 이쁜 사진 찍어낼 수 있다. 그리고 여기에 크롭만 좀 하고 색감 좀 칠하면.
스마트폰을 찍기가 좀 어렵긴 해.
맞아.
도망칠 수가 없어. 아웃포커싱으로 도망치거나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맞아.
이건 뭐예요 마지막 이거?
그냥 이쁘게 찍어주고 싶었어.
이쁜가요?
이쁘신데? 여자친구 있는 입장으로서 이렇게 찍어주면 주먹 날라오나요? 백스핀 엘보 발로?
바로 저희가 데이터 쓰레기를 많이 만드는 사람들이잖아요.
<laughs>
얘는 진짜 그럼 휴지통으로 가요. <laughs>
근데 머릿결은 꽤 잘 샀는데.
머릿결보다는 여자친구를 저렇게 찍어주면 머리가 아니라 얼굴을 보니까. <laughs>
아, 난 요즘 스마트폰이 그게 문제인 것 같아. 너무 잘 나와서 짜증나.
맞아. 그것도 있긴 해.
너무 선명하잖아.
그건 맞아요.
너무 선명해서 오히려 안 좋을 때가 있다.
그래서 스노우 같은 데서 과노출 필터가 인기 많은 이유가 그런 거예요. 디테일을 날리니까.
그 시그마 렌즈 쓰는 사람들 특이 너무 sharpen해서 블러를 먹이더라고.
맞아요.
좋긴 하거든. 풍경 찍을 때는 진짜 제일 좋아요. 인물 찍을 때는 사실 화소가 중요한 게 아니거든. 좀 아웃 포커스 이런 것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지.
근데 5분 안에 그거를 생각하고 로켓 잡고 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솔직히 그냥 이거 오토 모드로 그냥 띡띡띡띡띡 하면 되는데
스마트폰 오토 모드 찍으면 되지.
오토 모드면 절대 아웃 포커싱 안 돼요.
돼요. 어차피 조리개는 고정이야.
될걸요? 지금 해봐?
한번 해봐, 한번 해봐, 한번 해봐, 한번 해봐.
맞아.
아, 이 정도 가까이면.
아웃 포커스 되잖아. 와, 이렇게 얼마나 잘 찍혀.
돼, 돼.
되잖아.
아, 수염 좀 깎고 올 걸. <laughs> 제 실력 부족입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저희 이제 이거 6편 찍었죠, 저희.
맞아요.
이 가성비 챙기려고 하루 6편 찍었습니다.
아, 이거 썰이 있긴 해요. 마지막에 풀자 이거.
아, 맞아.
<laughs>
<laughs>
아마 저희 한동안 지겹도록 볼 거예요. <laughs>
다음에 뵙겠습니다. 웜 톤?
Cool tone 이렇게
정톤, 응? 갑자기 이렇게? 1분 30초 지났어요. 1분 30초.
좀 지나갈게. 더?